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소개해보도록 할 겁니다. 일단 이 베개고요. 또 선물하기로 안 해도 되고요. 저는 선물하기에서 엄마 쫄라가지고 샀습니다. 임산부 베개라고 했을 때는 여기만큼 발목까지, 누웠을 때는 제가 무릎 정도까지 와요. 제가 키가 백오십오 정도 되는데 지금 좋습니다. 이렇게 손을 이렇게 안고서 잠이 엄청 잘 와요. 이것도 똑같이 돼 있고, 일단 색깔은 딴딴딴 이런 색깔. 따란 되게 좋아요. 완전. 여러분 카메라 영상 찍어달라 하셨는데 곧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